자, 얘들아, 오늘은 선생님이랑 특별한 유형을 하나 볼 거야. 조금 문제집에서 어렵다고 이제 되어 있는 유형인데, 이거는 굉장히 전형적이거든. 그래서 이 풀이법을 좀 기억을 해서 적용을 합시다. 자, 일단 유형 이름은 뭐냐면, 나누는 식이 x n제곱 n 마이너스 일제곱에서 x 더하기 일까지 가는 얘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는 거야. 자, 지금 이 문제를 보면 누구를 x 열네 제곱, 열세 제곱, 열두 제곱 해서 이렇게 주어진 이 식을 뭘로 나누는 거지 지금? x 네 제곱, 세제곱, 제곱, x 더하기 일로 나누면 나머지를 구하는 거야. 여기 보이지? 사, 삼, 이, 일. 맞지? 이렇게 순서대로 와서 일까지 왔을 때 이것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라. 이거예요. 자, 이 유형은, 이 유형 왜 어렵니? 라고 물어보면 우리가, 우리가 이미 배운 거에 따르면 나눔을 당하는 수, 나누는 수 알잖아. 그러니까 뭐 하고 싶어? 직접 나누면 되잖아. 근데 직접 나누려고 하니까 어때요? 복잡하다 이거예요. 열네 제곱 해서 열세 제곱 해서 x의 열한 제곱 더하기 x의 열 제곱 이렇게 되잖아. 이거는 보통 칸을 맞춰 적어야 되잖아. 이렇게 쭉 해서 더하기 x 더하기 일. 맞니? 그러면 이제 빼면은 뭐가 되겠지? 마이너스 x의 열 제곱 이렇게 되잖아. 그럼 다시 x의 여섯 제곱 이렇게 와야 되겠지. 맞니? 그럼 다시 x의 열 제곱인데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야 되겠네. 자, 그래야지만 마이너스 마이너스 같아진 게 나오겠지. 마이너스 아홉 제곱, 그 다음 여덟 제곱 해서 또 빼고 이렇게 가야 되잖아. 맞니? 그러면 이거 <laughs> 계속 해야 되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지. 그리고 차수가 높으니까, 차수가 높으니까 계산도 굉장히 복잡해. 이 밑으로 계속 쓰게 될 거라고. 맞지? 그래서 이게 어려운 이유는, 어려운 이유는 직접 나눗셈이 뭐하다고? 이게 복잡하다 이거야. 그래서 이렇게 풀 수는 없고 혹시 다른 방법으로, 다른 방법으로 혹시 얘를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러면은 선생님이 바로 결론을 얘기할게요. 자, 이거는 직접 나눗셈이 불편하기 때문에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일단은 부분의 나머지와 전체의 나머지 관계, 즉 다시 말해서 나는 얘를, 얘, 얘의 나머지가 궁금하잖아. 자, 얘의 나머지는 어떻게 해도 되는 거야? 적당히 부분을 쪼개가지고 뭐 이렇게 만약에 세 부분으로 나눈다면은 이렇게 세 부분의 나머지를 각각을 구해. 맞지? 그런 다음 각각의 나머지 합을 구하게 되면 바로 전체의 나머지가 같잖아. 그치? 그래서 그 아이디어를 써서 한번 풀 거예요. 오케이? 그게 일단 첫 번째 아이디어야. 전체와 부분의 나머지 관계를 생각하는 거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이 항등식 있잖아요. 이 항등식을 이용할 거야. 자, 이건 너희가 잘 아는 항등식이야. 뭐냐면은 x 세제곱 빼기 일 이렇게 돼 있으면은 잘 알잖아. 이거는 인수분해 공식이잖아. 맞니? 이게 네 제곱이 되더라도 어때요? 인수분해 할 수 있어요. 왜? 일을 넣으면 영이 되잖아요. 여기. 인수정리에 의해서. 그러니까 x 마이너스 일이라는 인수가 있고, 그 다음에 얘는 항등식의 입장에서 차수를 바로 결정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x의 제곱, x 플러스 일 이렇게 하게 되면은 바로 계수 비교가 완료가 되는 거지. 자, 이게 네 제곱이 아니라 몇 제곱? 다섯 제곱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 얘가 오 차니까 이거 일 차잖아. 사 차가 있어야 되잖아.
맞니? 그러니까 이 사 차가 x의 네 제곱부터 해서 뭐 계속 더하기로 연결해가지고 일까지 더해주면 됩니다. 자, 되겠니? 자, 이렇게 이렇게 엑스엔제곱 빼기 일이라는 이 인수분해 공식, 뭐 항등식, 얘를 기억을 하는 거야. 이 두 가지를 종합해서 풀 거야. 자, 그러면 이거를 갖다가 어떻게 할 거냐? 선생님이 부분으로 나눌 텐데 부분으로 잘 나눌 거야. 어떻게 나눌 거냐면 내가 지금 나누고 싶은 식이 뭐냐면 얘잖아. 맞지? 엑스 네 제곱, 세제곱, 맞니? 그런데 여기는 x 열네 제곱, 열세 제곱, 열두 제곱, 열한 제곱 딱 느낌 좋지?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여기까지만 보면은 x의 몇 제곱? 열 제곱으로 묶어, 아, 열한 제곱으로 묶어내면 열한 제곱 묶어내면 x의 세제곱, 제곱, x 플러스 일이란 말이야. 뭐, 이 네 개만 묶었을 때. 맞니? 근데 내가 나눈 수는 얘야. 어? 만약에, 만약에 얘랑 얘랑 같다면은 부분의 나머지가 그냥 영이 돼서 굉장히 이득이 생기거든. 그래서 여기서 아이디어, 첫 번째 아이디어. 조금 너희가 불편하지만 어떤 아이디어를 쓸 거냐면은 같은 수를 넣었다 뺐다 할 거야. 넣었다 뺐다. 자, 무슨 말이냐면 요 전체 식 있잖아요. 요 전체 식에다가 선생님이 x의 열 제곱을 더하고 뺄 거예요. 더하고 뺄 거라고. 자, 그러면 x의 열네 제곱, 열세 제곱, 열두 제곱, 열한 제곱. 그 다음 넣었다 빼고 요 사이에 그 다음에 x 더하기 일 이렇게 식을 바꿀게. 되겠지? 선생님, 이 식을 왜 이렇게 바꿨죠? 어, 잠깐만. 그러면 봐봐. 여기서부터 이까지 이렇게 부분을 나누고요. 그 다음 요 뒤에 있잖아. 요 뒤에도 선생님이 조금 이따 이유를 설명해 줄게. 이렇게 바꿀게요. 플러스 일 마이, 플러스 x. 아까 x 더하기 일인데 이걸 순서를 바꾼 거야. 그리고 얘를 뭐 하게 되면 마이너스로 묶어내면 이렇게 되겠지. 되겠지? 자, 그래서 지금처럼 x 열 제곱 빼기 일, 그 다음에 마지막에 x. 지금처럼 몇 개로 나누냐면 이 전체에 있는 식의 나머지를 구하기 위해서 세 가지 부분으로 이렇게 쪼갰어. 이렇게. 자, 선생님이 이렇게 쪼갠 이유는 보다시피 이거예요. 뭐냐면 얘를 x의 네 제곱, 세제곱에서 x 더하기 일까지 나눠봐. 그러면 여기는 나머지가 뭐가 되냐면 영이야. 왜 그렇게? 어? x에 열 제곱으로 묶어내볼래? 위에 있는 식을. 그러면 열네 제곱이 돼야 되잖아. 그러니까 x의 네 제곱, 그 다음에 세제곱, 열세 제곱이 되니까 x 열세 제곱 해서 어디까지? x의 열 제곱이 나와야 되니까 일 이렇게 되잖아. 요 식은 그냥 이렇게 쓸 수가 있거든. 맞니? 그러니 얘를, 이것만 생각해. 얘를 x 네 제곱, x 세제곱 해서 일까지 더한 걸로 나누게 되면 이거는 인수잖아. 맞지? 그러니까 여기서 나온 나머지는 뭐라고? 영이에요. 나머지가 영이 나와.
맞니? 그 다음 여기 볼게. 여기서 x 열 제곱 빼기 일을 마찬가지로 x 네 제곱 세제곱 해서 일까지 더한 걸로 남은 나머지는 뭐가 되겠니? 여기도 영이에요. 어? 선생님 어떻게 했지? 잘 봐. 여기는 x의 다섯 제곱 빼기 일, x의 다섯 제곱 더하기 일이거든? 맞지? 그런데 x 다섯 제곱 빼기 일은 지금 선생님이 여기 적은 것처럼 이렇게 인수분해 되거든. x의 네 제곱 세제곱 해서 어디까지요? 일까지. 되겠니? 그래서 이 두 번째 파트는 그냥 이렇게 적히는데 지금 얘로 나누길 원하잖아. 맞지? x 네 제곱 세제곱 제곱 더하기 일로 나눈다는 것은 얘로 나눈 거야. 그러니까 이 전체를 x 네 제곱 세제곱 해서 더하기 일까지 나눈 나머지는 영이야. 왜? 여기에 인수가 있으니까. 되겠니? 따라서 제일 마지막에 있는 이 x는 사 차식으로 나누면 x 그 자체가 나머지죠. 왜? 사 차로 나눴기 때문에 삼 차 이하가 나머지잖아. 얘를 x 네 제곱, 세제곱, x제곱, x 플러스 일로 나눈 나머지는 그 자체가 몫이 영이고 나머지가 x인 거예요. 자, 그래서 각각의 나머지를 구했어. 얘는 영, 얘는 영, 얘는 x. 자, 이번에는 둘을 뭐 하면 돼? 더하고 빼고 곱하면 되는데 얘는 둘을 빼기. 그 다음에 얘 둘은 더하기잖아. 되겠니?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정답은 뭐냐면은 x가 되겠죠. 되겠니? 답이에요. 됐니? 자, <clears throat> 너희가 조금 어렵게 느껴지는 부분이 지금처럼 넣었다 뺐다를 잘 해줘야 돼. 이거는. 왜? 지금 나누는 식이 x 네 제곱 세제곱 제곱 더하기 일이니까 뭐가 나오도록, 나머지가 영이 되도록, 나머지가 지금처럼 영이 되도록 선생님이 열 제곱을 넣었다 뺐다 한 거야. 되겠지? 그 다음 이 뒤에 있는 부분도 눈에 보이죠? 뭘 이용한다면 xn제곱 빼기 일을 항등식을 이용한다면 다섯 제곱 빼기 일이 결국에는 뭐가 네 제곱 세제곱 제곱 x 더하기 일을 품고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얘로 나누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나머지가 영이 될 거야. 맞지? 그래서 이 두 번째 파트도 영이에요. 따라서 전체 나머지는 여기서만 나오는 거지. 되겠니? 자, 이제 두 번째 풀이를 할 거야. 두 번째 풀이는, 두 번째 풀이는, 자, 이거는 아마 교, 교재 뒤에도 이렇게는 안 풀었을 거야. 좀 간단하긴 한데, 어, 너희가 이해하기에는 약간의 논리적인 빈틈이 있을 수도 있어. 근데 무조건 되는 거야, 알겠지? 무조건 되기 때문에 선생님 지금 제안하는 게 뭐냐면, 객관식으로 출제되잖아. 객관식으로 출제되면은 지금처럼 풀어도 좋습니다. 알겠지? 자, 이거는 뭘 이용해서 풀 거냐면은, x의 n제곱 이퀄 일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 하자. 오메가. 오케이? 이거는 굉장히 익숙한 거야. 뭐? 만약에 n이 삼이라면, 삼이라면 x 세제곱 이퀄 일의 한 허근을 뭐라 하자? 오메가라 하자. 이렇게 해서 많이 풀었잖아. 그렇지. 근데 이게 뭐 n이 다섯 제곱, 여섯 제곱이 돼도 그때의 근은 존재한단 말이야. 복소근이. 실수인지 뭐지? 허수인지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근은 있어. 복소수 범위에서. 그 복소근을 오메가라 한 거야. 정확하게 얘기하면 이거는 허근이어도 되고 그 실수여도 되거든. 그래서 그때 나왔던, 그때 나왔던 이 오메가에 대한 성질을 좀 이용해서 풀 거라는 거예요. 자, 가볼게.
똑같이 이렇게 나왔잖아. 맞지? 그러면 나누는 수가 역시 뭐라고? x에 대한 내림차순의 합이에요. 맞지? 그러면 이걸 보자마자 너희가 뭘 생각해야 되냐면 약간의 훈련인데요. 이거는 많이 했어. 뭘 많이 했냐면 만약에 이놈 이꼴 제로, 이꼴 제로가 된다면, 이꼴 제로가 된다면 이 사 차 방정식의 근 있잖아. 사 차 방정식 근이 있으면 이 근을 하나의 오메가를 할까? 이 근을 되겠지? 사 차 방정식의 근은 네 개 쓸 거야. 복소수 범위에서. 그런데 여기서 스스로, 스스로 어떻게 하지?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을 하죠. 자, 이거는 삼 차 할 때 많이 했다. 많이 했기 때문에 별다른 얘기는 안 할게. 그러면 얘는 이제 뭐가 되느냐면은 x의 다섯 제곱 빼기 일은 영 이렇게 되죠. 되겠니? 다시 말해서 얘는 다섯 제곱 하면 뭐가 되죠? 일이 되는 거야. 되겠습니까? 내가 나누는 수인, 나누는 수 x 네 제곱, 세제곱, x제곱, x 플러스 일을, 일을 변형했더니 결국에는 x는 다섯 제곱 하면 일이 되는 거예요. 자, 선생님이 지금 열심히 이렇게 설명했는데 뭘 하고 싶냐면은 여기는 수치 대입을 하고 싶은 거예요. 수치 대입. 수치 대입법을 쓰고 싶은 거예요. 자, 가볼게. 무슨 말이냐? 얘를, 자, 나눔을 당하는 숫자 x 열두 제곱, x 열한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을 x의 네 제곱, 세제곱 해서 x 더하기 일로 나누면 그때 몫이 있겠고 그때 나머지가 있겠지. 맞니? 자, 이 몫을 선생님 잠깐 큐엑스라 줬고 나머지는 사 차로 나눴잖아. 맞지? 사 차로 나눴기 때문에 나머지는 뭐가 돼야 되겠죠? 그렇죠. 삼 차가 돼야 돼. 그래서 얘를 가만히 두지 말고 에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비엑스 제곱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디라고 둘게요. 왜? 나머지를 구하고 싶은 거니까. 얘를 구하면 되는 거야. 되겠지? 그리고 난 뒤에 뭐 할 거냐면 여기다가 아까 얘기했다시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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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놈의 한 허근을 뭐라고 하자? 오메가를 하자. 그래서 그 자리에다가 오메가를 대입할 거예요. 되겠니? 그러면은 놀랍게도 조금 전에 정리했다시피 어떻게 되냐면은 이 오메가라는 숫자는요, 다섯 제곱하면 일이 되는 숫자예요. 맞니? 자, 여기다 넣는다. 오메가 열네 제곱, 열세 제곱, 열두 제곱, 열한 제곱, 오메가 더하기 일은 여기다가 오메가 넣으면 뭐가 된다고? 영이라고 알겠지? 이게 영이 되게끔 하는 애를 선생님 지금 오메가라 이름 붙였거든. 그러니까 여기에 영이야. 되겠지? 그러면 뒤에 뭐가 있든 상관없지. 그래서 결국 남는 거는 A 오메가 세제곱, B 오메가 제곱, C 오메가 플러스 D거든요. 자, 이게 성립해. 수치 대입. 지금 요게 영이 되게끔 하는 애를 수치 대입한 거야. 되겠지? 그러면 오메가의 다섯 제곱 일이라 했으니 얘는 뭐라 적을 수 있죠? 오메가의 네 제곱이라 적을 수 있고 얘는 오메가의 세제곱, 오메가의 제곱, 얘는 오메가, 맞지? 다섯 제곱에서 일이 되니까. 그 다음 다시 오메가 더하기 일이거든요. 맞죠? 그리고, 그리고 오메가는 말이에요. 보다시피 이놈의 한 허근을 오메가로 했기 때문에 다섯 제곱 하면은 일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여기다 대입하면 또 영이 돼야 되잖아. 오메가 네 제곱, 세제곱 해서 어디까지?
일까지 더하면 뭐가 된다? 영이 된다. 라는 이 두 가지 사실은 명백하죠. 맞습니까? 그러면 여기 볼게. 네 제곱, 세제곱, 제곱, 오메가 더하기 일은 뭐가 돼야 돼? 영이 돼야 되잖아. 이거 다 더하면 뭐라고? 영이야. 즉 여기다가 오메가를 대입했더니 얘는 얘고 얘는 뭐가 된다고? 오메가가 돼. 왜? 이거는 더하면 영이니까 오메가. 그러면 좌변은 지금 오메가고요. 우변은 얘거든요. 그 다음에 뭐 하면 되냐면 여기서야 이놈은 오메가 다 일 차식이잖아. 따라서 여기가 일이고 C가 일이고 D가 영, B도 영, A도 영이어야 돼요. 되겠니? 선생님 이거 하나만 여기서 이제 약간 비약이 있다는 거야. 오메가 하나만 넣었는데 이렇게 할 수 있나요? 어. 원래 원칙적으로는 근이 몇 개야? 네 개라 했잖아. 그 네 개를 다 넣는 거야. 오메가 일도 넣어보고 오메가 이도 넣어보고 삼, 사 다 넣거든. 다 넣어서 개수 비교했다고 생각이 되는데, 자, 일관성을 잊지 않고 항상 그래. 하나만 넣어서 개수 비교해도 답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결론은 뭐냐? 영, 영, 일, 영이라는 걸 알아냈으니 우리가 원하는 최종적인 정답은 뭐가 되는 거지? 그쵸? X가 되겠지. 그래서 답은 X입니다. 엑스 네 제곱 플러스 엑스 세제곱 해서 X로 나눈 나머지는 그냥 X라는 일 차식이 되는 거예요. 이 사 차로 나눴을 때 삼 차 이하의 다항식이 나왔는데 요게 나온 거예요. 되겠니? 자, 이게 두 번째 풀이야. 선생님이 처음에 얘기했다시피 얘는 객관식에서는 이렇게 풀어도 된다, 알겠지? 객관식에서는 이렇게 풀고 서술형에서 만약에 나오게 되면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첫 번째 풀이로 조금 대입해서 풀어주세요. 알겠죠?